예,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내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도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아멘. 예. 이 차 대전 중 나치 독일의 잔악행위를 폭로한 책들이 많이 있어요. 그 가운데 Hiding Place라고 하는, 즉 감춰진 장소라고 하는 책을 쓴 코리붐 씨의 이야기에 보면은 그 수용소 안에서 매 금요일마다 유대인 포로들의 건강 체크를 했다고 해요. 거기서 건강 이상이 체크가 되면 먼저 가스실로 보내지게 됩니다. 그러니 무척 두렵고 떨리는 시간이 아닐 수 없어요. 근데 그 가스실로 가게 될 그 체크를 받는 그 두렵고 떨리는 마음보다 더 힘든 게 있어요. 그 검사를 위해서 남녀가 빨가벗고 줄을 쭉 늘어서서 한 사람 한 사람 검사관 앞에 서야 됩니다. 검사를 받기 위해 쭉 줄을 서 있는 그 시간이 특히 여자들에게는 참 모욕과 절망의 그런 큰 고통이 몰려오는 시간입니다. 하루는 코리 씨가 그 나체 행렬 속에서 바로 자기 아내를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그는 울먹이며 아내를 향해 소리쳤어요. 여보, 예수님도 발가벗기우고 십자가를 지셨어 라고 말해줍니다. 그러자 그 아내가 답변을 합니다. 그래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니까 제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대답을 하더랍니다. 그야말로 부창부수죠. 그들의 그 대화는 그 나체 행렬 속에서 모욕과 부끄러움에 고통스러워하는 이들에게 큰 위로와 새 용기를 주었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도 그 믿음의 용기를 우리 하나님께 받기 위하여 새벽 아침 주 앞에 왔어요. 우리가 어제 들었던 말씀처럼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의 용기를 우리를 통해 누군가에게 전해줄 수 있기를 위한 우리는 그 사명 가운데 살아야 되는 겁니다. 고통받는 이들이 우리 예수님께 기도를 안 했을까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듣지 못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뒤에 이십삼 절에서도 이스라엘은 그 고통이 극에 달해 부르짖는 걸 보게 되어집니다. 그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되었다고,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의, 이삭의, 야곱의 그 하나님으로 그들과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돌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또 한번 돌아보심, 돌보심이라는 이 단어가 등장을 하지요. 이 옛날 개역 한글에서는 권념하셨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우리 창세기에서는 어떻게 표현됐었죠? 권고하셨다라고. 뭐 권고했다, 권념했다 다 같은 말이에요. 여기 오늘 우리에게 개역 개정판에서 번역하고 있는 돌보셨다, 다시 말해 자세히 살피고 돌아보신다 하는 그런 의미예요. 그렇게 자세히 살피고 돌아보시는데, 그런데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향한 이 구원의 계획을 우리가 앞서 일 절에서 보았던 것처럼 한 남자가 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것부터 시작을 하시는 걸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삼백오십 년을 기다려왔는데도 하나님은 하나도 급하지 않으시다는 거예요. 그들은 일 년도 못 참을 것 같은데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신 우리 하나님은 팔십여 년 뒤로 그 구원의 계획을 늦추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시잖아요. 권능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하나님이 당장 이스라엘 가운데서도 능히 지도자를 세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옷 입히시고 구원의 큰 역사를 이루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안 하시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사기에 보면은 그런 역사들을 많이 펼쳐주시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출애굽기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두 남녀를 결혼시키고 그 가운데 한 아기가 태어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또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그 아기가 파란만장한 팔십 년 생애를 기다리고 준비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때입니다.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하나님은 하나도 바쁘지 않으셔요. 하나님의 그 계획과 섭리 아래 한 사람을 서서히 준비하셔요. 그것은 한, 민, 한 사람을 위한 일만 아니라 한 민족을 위한 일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큰 그림이죠. 예? 한 부부를 만나게 하고 한 아기를 태어나게 하는데, 그게 장차 팔십 년 뒤에 출애굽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실 하나님의 큰 그림이에요. 한 사람을 한 걸음씩, 한 민족을 기도와 기다림 속에 기다리게 하시며 준비하신다는 거예요. 젊고 건장한 시기에 글을 들어 쓰신 것도 아니고요. 팔십 세 꼬부랑 깽깽 지팡이 짚고 절절절 걸어 다녀야 할 그 나이에 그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하나부터 열까지 우리의 식이나 생각하고는 완전히 거리가 먼 이 구원의 역사를 펼쳐 주신다는 거예요. 그야말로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겁니다. 그러나 바울은 고린도전서 일 장에서 이 하나님의 진리를 간파하고 이렇게 선포를 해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보다 지혜 있고 하나님의 약한 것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그러면서 그 이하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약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왜 하나님께서 그리 오래 기다리셨는지, 왜 모세 팔십 세 나이에 예? 그를 택하셨는지 우리가 잘 알 수 있게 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기다리라고 하셔요.
예, 우리는 당장 급해서 정말 절절하며 하나님 앞에 애절하게 매달리고 기도할 때라도 하나님은 기다리라고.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도 보세요. 이 모세를 보면 바로의 왕자가 되고 보니까 자기가 꽤 모나된 듯 우쭐합니다. 그래서 동족의 괴로움을 젊은 혈기와 힘으로 해결해 보려고 애굽 사람을 쳐 죽이기도 합니다. 우리 생각에도 그렇잖아요. 예? 요셉에 이어서 모세가 애굽 왕자에 앉게 되었어요. 그러면 그 권세를 회복할 수 있지 않겠나? 이스라엘을 회복하기 용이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좋아할 줄 알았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자기가 뭘 어쩔 수 없다는 걸 그는 알게 되고 도망자 신세가 되는 걸 보게 됩니다. 바로의 궁에서 미디안 광야의 거렁뱅이로 전락을 하고 데릴사위로 고생보따리를 짊어진 사십 년 인생이 다시 지나고 난 뒤에 자기는 동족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왜 하나님은 그때까지 기다렸을까요? 예? 하나님께서, 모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영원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증거하게 하기 위한 것이, 인간적인 능력이나 지혜 이런 거 다 멸하시고 하나님의 힘으로 일하시게 하시려고 하는 겁니다. 저는 저의 목회의 여정 중에 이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를 많이 경험을 했어요. 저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지혜를 믿습니다. 때때로 여러분 성도들의 그 정말 절절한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물론 저도 그런 기도를 해요. 하나님, 속히 줄여주세요. 하나님의 때를 줄여주세요. 이 기도를 합니다마는, 그러나 결국은 늘 깨달아요. 내가 급한 때가 아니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급한 때가 아니고 하나님의 때구나. 제가 오래전에 개척을 할 때에도 그렇더라고요. 특히도 그 하나님의 때가 이르기 직전에는 깊은 어두움이 있어요. 예? 개척을 앞두고 한 한 해 동안에 정말로 철저하게 어려움을 겪어요.
제가 그 시기 삼십 대 후반이었는데 그때 제가 섬기, 부목사로 섬기던 그 교회 담임이 될 뻔했거든요. 뭐 거의 뭐 팔, 구십 퍼센트 다 얘기가 마무리되어질 정도였어요. 충분히 우쭐거릴만 하지요. 어린 나이에 예? 큰 교회 담임이 되니까 제 자신을 과신할 수 있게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막으시더라고요. 그 일만 막으시는 게 아니에요. 예, 건강으로도 또 관계로도 계속해서 치시더라고요. 제가 여기 오기 전에도 마찬가지죠. 여기 오기 전 이, 삼 년 동안에 또 막바지 한 육 개월여간 가장 깊은 어두움 속으로 하나님이 몰아가셔요. 시편 십삼 편 일 절에 그 탄원이 저절로 나와요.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셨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정말 절절한 마음으로 이 기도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간들을 지나게 하셔요. 그런데 여러분, 시편 기자 다윗은 그 시편 십삼 편에서 오 절 육 절에 이렇게 결론을 맺고 있어요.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할렐루야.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시는 그 때를 믿는다는 거예요. 어느 때까지니까 라고 하는 그 기도가 무색할 정도의 하나님의 은덕의 때가 급속하게 임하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미리 하나님을 찬송하겠다. 그게 바로 다윗이 보여주는 위대한 신앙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모세의 이 하나님, 이스라엘의 이 하나님, 다윗의 이 하나님, 김 목사의 이 하나님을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이렇게 늦으시며 왜 이렇게 계속 더 큰 어려움 가운데 우리를 몰아넣으시고 내버려 두시느냐고 불평하지 마시기를 바래요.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이 거기 계셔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이 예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분명히 우리들을 후대하실 그 축복된 계획을 진행하고 계시는 것을, 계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불평이나 원망보다는 오히려 더 강력한 찬송으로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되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나의 의지나 나의 실력으로 일어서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 아까 고린도전서 일 장에서 읽어드렸잖아요. 나를 강하게 하시고야 역사를 보이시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아직 무식하고 부족할 때, 내가 아직 연약하고 보잘것없을 때, 우리 하나님의 주신 그 능력으로 우리 하나님의 때에 우리 하나님의 뜻과 섭리 안에서 우리가 일어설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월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월 한 달 동안도 다음 주에도 아이 하나가 수술을 예정하고 있고, 또 그로부터 또 십이 일 또 지나면 또 중요한 턱관절 수술을 해야 될 교인도 있고, 언제나 어려움은 쉼없이 파도처럼 우리에게 밀려옵니다. 우리가 할 일은 열심히 기도하고 찬송하는 거예요. 이월 한 달도 그렇게 시작하고 기도와 찬송으로 믿음의 전진을 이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꼭 될 수 있기를, 우리에게 승리의 감격을 주시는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